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앞서 이제 두 번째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진행 전에 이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거기에 365명이 바로 조금 전까지 조회수가 나왔고요. 거기에 이제 설문조사 답이 55명이 55명입니다. 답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대상으로 해서 심층 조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좀 도와주시면 고맙고요. 자, 설문조사 했었죠. 67편. 지금 그 69강이니까요. 67강에서 이제 계속 필요할 정도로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해가지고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365명이 이제 조회를 했고, 거기에서 이제 55명, 55명이 이 시간까지, 바로 전 시간이죠. 까지 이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50여 명의 분들은 이런 지금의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농사, 지금 정보 공유하는 농사에 대해서 필요하다, 이제 도움이 필요하다는 의사를 이제 전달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더 있다가 이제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이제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은 이제 빨리 끝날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또 급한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도 해야 되고, 그래서 심층 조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 설문조사에 응답하신 55명의 이제 그분들을 위하고 이제 저도 이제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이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신 분께 감사드리고요. 자, 설문조사를 응답해 주신 55명의 응답자분들 대상으로 해서 이제 지금 심층 조사를 하려는데요. 여러분이 어떻게 도움이 됐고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있어야 제가 이제 어떻게 이제 준비를 하니까요. 그리고 또 여러분도 준비를 하고 또 계획에 차질 없을 거라 봅니다. 지금 현재 농사 짓는 분도 있을 것이고 지금 농사 준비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창업 준비. 그러면 어떤 창업을 하고 있는지 제가 이제 알아야 또 필요한 것이 뭔지, 이제 지금까지 제가 앞서 이제 지금 토양 살리기 합니다만은 전에 이제 창업 얘기를 먼저 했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보신 분들은 창업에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어떤 내용으로 어떤 창업을 준비하고, 그런 예비 창업이죠. 지금 현재 농장 하신 분들도 이제 이런 변경이랄까요. 이제 운영에 대해서 농업이 뭐랄까요. 좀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는, 대안적인 농업 찾고 있는 분도 있을 거라 보고요. 그래서 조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대답해 주시면요, 이거에 따라서 제가 준비도 할 거예요. 자, 2차 심층 조사입니다. 설문조사를 참여하신 분들 대상이죠. 자, 개인마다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지금 우리나라 농업이 뭐 잘 나가신 분도 있지만 대농 같은 경우나 자본이 있다 그러면 또 기획을 잘 하신 분들 계시나면 모르겠지만은 이제 시작한다 귀농하신다든가 아니면 이제 또 적잖게도 이제 어려운 분들 많거든요. 지금 뭐 농산물 가격이 너무 저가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포화 시장이고요. 그래서 또 새로운 그 노동력이랄까 뭐 그런 시장이 포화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방법 또 귀농하실 분들, 그래서 또 청년분들 이제 그런 고민하고 있을 거라 보는데요. 그래서 개인의 이제 재능만으로 하기엔 지금 농업 환경이 좋지 않다 봅니다. 지금 농지 가격이 뭐 세계 제일 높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비싸거든요. 제가 40년대에도 해도 하루 가서 노동을 하면 땅을 뭐 5평씩 사고 그랬는데 지금 보십시오. 땅이 얼마나요? 하루 종일 일해도 한 평을 못 살 정도니까요. 그런 그 환경에다가 이제 창업 비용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생산 비용도 그렇고, 근데 판로도 어렵지만은 또 판매 가격이 너무 낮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낮고, 그래서 개인 재능으로는 굉장히 어렵다. 아니면 이제 이런 이제 농업을 해서 또 자급자족이라든가 정말 이런 농업을 해서 뭔가 노후에 건강하게 이제 건강성, 그런데도 이런 농업 기술이 이제 어디 가서 이제 얻기가 진짜 어려운 현실입니다. 어떤 분야의 산업 분야에 비해서 종사자는 많지만은 이 지식에 이런 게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뭐 생각하신 것들이 재능, 개인의 재능은 되게 어려운 환경이다. 그래서 55명의 여러분의 재능과 제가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40년 동안 축적된 재능하고 이걸 합쳐서 모르겠으면 어떤 목표를 세우는지 모르지만 거기에 가능성이 높이는 환경을 만들어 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심층 조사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진행할 여러분에게 어떻게 도울 것인가, 또 여러분의 재능을 어떻게 끄집어내서 또 다른 분한테 이제 55명의 이제 다른 분한테 도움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도움도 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공유 아니겠습니까? 뭐 가져가만 가면 이건 불공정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착정, 여러분이 지금 저한테 정보 얻은 만큼 돈으로 갚든지 아니면 물건으로 갚든지 농산물 갚든지 아니면 나중에 이웃을 위해서 아니면 이런 정보를 공유하든가, 그게 공정이거든요. 공유거든요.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런 환경을 만들어야겠다 하는 게 저의 생각이고, 뭐랄까, 제가 이제 카페 운영이라든가 블로그 운영이라든가 또 이런 유튜브 운영하는 목적이거든요. 제가 이제 앞서 얘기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도 만나지 않지 않습니까? 지난 20년 동안 사람의 관계를 다 이제 단절하면서 지난 6개월 동안에 아마 전화 통화는 딱 한 사람일 겁니다. 집사람 외에. 그 사이에 뭐 몇 분이 방문한 분도 있습니다만은 특별하면 거의 안 만나거든요. 외식도 안 하죠. 누구도 안 만나죠. 전화도 안 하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뭐 전화해서 술 먹을 사람도 없습니다. 이제는 뭐 다 단절내고 산 정도. 그런데 이쪽이 하는 건 뭐냐? 지금의 제가 가진 이런 도움 받아서 지금까지 왔고 그거를 공유해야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야겠다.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의 목표한데 환경을 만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심층조사는요, 앞으로 농업이라든가 소비자로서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제 농사를 짓는데 아니면 이제 무슨 창업을 해서 농장 운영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 찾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응답을 해주신 거고요. 정확하게 이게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응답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개인적인 여러분의 재능과 저의 재능과 또 다른 그 참여하신 분들 재능으로 이제 여러분이 하는 거를 어떻든 그런 환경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식 공유 등의 도움이 필요한 내용, 그 다음 미래를 위한 준비가 필요한 내용, 이제 각자의 생각을 끄집어내야 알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설문조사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걸 표시하는 분이 365명 중에 55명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교육을 해보니까요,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하겠다. 그런데 하고 있고 진화됐습니다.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전이 뭐냐 그러면요, 쉽게 가는 방법으로 발전이 99%였습니다. 지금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제 탄소 흡수 농업 아닙니까? 그런데 발전이 뭐냐, 탄소를 배출한 농업 쪽으로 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이건 뭐 어떻게 뭐 제가 이제 뭐 잘못됐습니다 할 수도 없는 거고요. 제가 지난 뭐 10년 동안 20년 동안 교육을 하면서 보면 그게 현실이거든요. 그리고 가고자 해도 힘들고요. 그래서 좀 더 제가 저희들이 진행하고 또 여러분이 지향하는 거예요. 목표에 가기 위해서는 그 질문 내용 제가 이제 몇 가지 설정했거든요. 그래서 그에 해당되거나 필요하시면은 아까 55명 설문조사에 응답하신 55명 되신 분들은 힘들지만은요, 또 참여하고 싶으면요, 심층조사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분들은 죄송하지만은 이번에는 이제 요게는 조금 뭐랄까 신청을 안 받겠습니다. 왜냐 그러면 여기에 정확한 의사 전달이 왔기 때문에 이분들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응답자분들은 55명 해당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심층조사 참여하고 싶다 그러면 안 하셔도 되고요. 하실 의향이 있으시 해주십사 하는 부탁입니다. 자, 심층조사는요, 저희들이 지향하는 게 농사 방법의 4, 5그룹의 자연순환 유기농 아닙니까? 줄여서는 자연 유기농이고요. 더 줄여서는 자연농이라 합니다. 저희들은 4, 5그룹에 정확하게 더 얘기하면은 탄소 흡수 농업. 우리가 산림이 탄소를 흡수한다 하지만은 우리는 생산하면서 탄소, 이거는 우리가 정말 지향하는 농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준을 삼는다는 것, 또 이 농업으로 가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뭐 자연재배라든가 무슨 자연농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뭐 탄소 농법도 있고 여기 또 그쪽으로 가신다든가 아니면은 뭐 유기농을 하시 4그룹의 유기농이라든가 화학농의 4, 여기서는 해당이 안 되겠죠. 죄송하지만 응답을 하셨더라도요.
여기에 댓글은 다들 왜냐 그러면 이제 저희들은 4, 5그룹이니까요. 자연순환유기그룹에 해당되시는 55명 중에서도 여기에 뭐랄까 맞다 하신 분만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왜냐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가는 건 뭐냐, 심층조사고 또 지향한 목표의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뚜렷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양해를 구합니다. 자, 1번 질문입니다. 도움이 되고 있다는 내용 답변 가능하시면 해주시고요. 안 해도 됩니다. 해주시면 뭐 참고할 겁니다. 자, 1번 적으시고 없으면 적지 않으시면 됩니다. 꼭 1번은 좀 적어주시고 댓글 달 때, 그 다음 2번 또 다신 다음에 이제 자연 치유휴양, 자연치유농장이죠. 치유휴양, 자연치유농장에 준비 중이거나 지식공유가 필요하다면 여기에 필요하다, 안 하다, 뭐 그런, 뭐 필요 없다 그러면 표시 안 해도 됩니다. 대신에 2번이라고 하는 그런 적어주십시오. 1번, 2번 해가지고 10번까지 있으니까 10번까지요. 왜냐 그러면 그거를 한 눈에 딱 봐서 파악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십시오. 어떤 분은 그냥 이런 번호 안 하고 그냥 그 중에서 뭐가 필요합니다, 뭐가 적으면 모르거든요. 굉장히 그 시간이 걸리고요. 다른 분도 쉽게 파악해서 1번에부터 10번까지 적으시고 거기에 해당되시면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자, 뭐 앞서 창업에서 소개했습니다. 치유휴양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펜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인들 누가 와서 묵는 거고요. 저희들은 이제 치유 농업에 사옥으로 농업하는 그 농장 안에 이런 질병이라든가 연관성이 있는 분들, 이제 질병에 뭐 그런 뭐랄까요, 치료를 끝난든가 아니면 이제 그 질병에 노출되신 분들이 와서 휴양하는 뭐 하루라든가 뭐 일주일, 보름씩, 한 달씩, 이거는 단기형이죠. 그래서 그 우리가 암 걸려도요, 암 걸렸을 때 어떤 음식을 먹고 그런 정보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치유에 관련된 정보를 주는 이제 치유 휴양이죠. 와서 또 1박도 할 수 있고 그런 시설을 갖추는 그 앞서 이제 자세히 소개해서 그걸 참고하시고요. 그게 필요하시다 그러면 준비한 너희는 3번은 뭐냐면 이제 체류형 자연치유농장이죠. 치유휴양이 단기라 그러면 체류형 자연치유농장은 3개월 이상, 뭐 암이라 그러면 이제 1기, 2기 아니면 이제 4, 5기인데 이제 항암 치료 끝나신 분들이 이제 사회에 돌아가실 분들, 이제 근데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와서 3개월 이상 체류하면서 농부의 치유 케어를 받으면서 이제 음식 같은 거 치유 음식이라든가 여기에 그 치유 운동 이런 케어를 받으면서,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제 이거 한 달 머무는데 이제 500에서 한 2천만 원 정도까지 굉장히 고가면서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치유적인 이런 체류형 치유 농장 이를 준비하거나 이제 생각하고 있다면 3번 하셔가지고 적으시고요. 3번이 필요 없다 그러면 그 뭐 적지 않으시고 그냥 그래도 3번을 적어주세요. 자, 4번은 뭐냐 그러면 이제 치유농사면 전업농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앞서 창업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지금 전업농을 해서 치유 농산물 생산하더라도요. 쉽지 않습니다. 지금 뭐냐면 시장이 거의 100원짜리, 200원짜리 계란이 99%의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500원, 500원짜리, 500원, 400원짜리 계란 해봐야 뭐 5%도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제가 지난 10년 동안 교육하면서 1000원짜리 계란만 해도 0.1%도 안 되거든요. 그만큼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보다는 가능하다 하면 치유 휴양이라 체류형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혼자라 그러면 다른 방법도 찾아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쉽지 않지만은 혹시 생각하시면 이걸 또 적으셔도 되고요. 그거에 대해서 저도 또 이제 정보를 주겠지만은 쉽진 않다. 제가 이제 앞서 그런 창업에서 얘기했으니까 그러나 선택하시면 이거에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5번에는요. 치유 체험이라든가 전업 생산, 복합농이죠. 이런 준비하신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시면 적어주세요. 안 하면 5번은 적대 안 적으면 될 거 아니겠어? 그런데 여기서 나는 아직 결정 안 했는데 치유향도 하고 싶고 치유 이런 체험도 하고 싶고 체류형도 아직 결정 못했다. 그러면 다 적으십시오. 왜냐하면 아직 전이 그러면 뭐냐, 정보는 필요하지 않습니까? 듣고 나서 정확한 뭐 집중 트레이닝 이런 그 휴양이 뭔지 체류형이 동작이 어떤지 그런 거를 듣고 나서 결정해도 되니까요. 지금 저거는 뭐냐면 여러분의 그 필요한 거에 정보를 주기 위한 조사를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아직은 결정 안 했다 그러면 거기에 하고 싶은 거를 적으시면 됩니다. 꼭 하나만 적을 필요는 없고요. 6번은요. 탄소 흡수 농업 가치화입니다. 지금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탄소 흡수 농업이 우리가 탄소 저감이라든가 탄소 뭐 그런 줄이기 운동 그런 농업은 있거든요. 그런데 탄소 흡수 농업은 거의 없습니다. 세계적으로요. 그래서 가치화거든요. 이거를 가치화해야겠다. 앞으로 우리가 농업 환경적인 가치, 뭐 농산물의 그 상품의 가치를 해서 지금 가격을 매기는데요. 환경적 가치, 윤리적인 가치 이런 것도 먹여야 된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기에 뭐냐 치유적인 가치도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탄소 흡수의 가치는 이거 굉장하거든요. 그래서 탄소 흡수 농업의 가치화, 이거 작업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걸 참고하고 싶다. 여러분 도시 텃밭에 하신 분 같은 한 평, 두 평도 참여를 해주시면 좋지 않습니까? 뭐 100평 하신 분들 1000평 이걸 모았을 때 굉장히 뭐 5000평, 10,000평, 10만 평 될 수 있거든요. 지금 기업들도 우리가 탄소를 거래하지 않습니까? 국가 간에 그렇고. 그래서 탄소가 상품입니다. 가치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가치화 작업을 해야 되고, 그에 참여하실 분은 여기다가 6번 해가지고 달아주시고요. 7번은 뭐냐면요. 앞으로 도움이 되고 싶은 그 지식 공유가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은 적어주시고요. 또 8번은요. 닭사육. 지금 우리가 닭사육은 안 하고 이제 밭농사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제가 이제 지난 10년 동안 닭사육 농가를 많이 키워하는 거 1,000원짜리 계란 뭐 그런 뭐 방송에도 많이 소개했습니다만은 이쪽에도 필요하시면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몇 명이 필요한지를 제가 파악하면 더 여기에서 좀 좋겠죠. 그 다음에 뭐냐면 이제 치유운동입니다. 자, 우리가 60살 했을 때 건강한 60살 유지하는 게 건강운동이죠. 우리가 왜 건강운동 정보는 넘치지 않습니까? 뭐 요가라든가 필라테스라든가 보디빌딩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운동이 뭐 넘쳐나는데, 단식이라 뭐 요가라든가요, 여러 가지 넘쳐나는데요. 치유운동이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치유운동이라고 하는 개념을 찾아내서, 뭐 치유운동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만 그게 뭐냐면 저희 정적인 운동이고 거기에서 한정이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공부하면서. 그래서 치유운동이란 이거를 지금 8년째 주 5일에 7시간씩 매달리면서 계속 8년째 해가지고 어느 정도 그 프로가 되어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런 지식도 필요하시면 적어주시고 9번 해가지고요. 필요했을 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해준다 그러면 이제 뭐 제가 어떻게 방법을 찾을 것이고요. 또 어떻게 할 건가 지금 하겠습니다. 자, 10번은요. 자유로운 질문입니다. 제가 이제 질문 9번까지 했습니다만은 여기에 답변이 그 질문이 아닌 질문을 여러 번 선택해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10번까지. 그러면 이제 참고가 되겠죠. 또 요걸 보시면서요. 다른 우리 55명의 참가하시는 분들도 내용을 공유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드리겠습니다. 자, 심층조사 답변 방법은요. 지금 리뷰한 곳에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댓글로요. 자, 댓글 할 때요. 자, 내가 첫 번째 댓글을 단다면 1번이라 적으십시오. 그래서 1번 댓글 해놓고 1번 적어놓고 댓글 해놓고 그 다음에 지역, 여러분 지역, 닉네임 적어주십시오. 자, 댓글 번호와 지역과 닉네임은요, 나중에 여러분이 어디에 누가 누가 있는지 우리가 그 파악을, 아직 이름도 모르고 전화도 모르니까 나중에 뭐냐면 이제 이런 그 집중 트레이닝이라든가 행사를 주최할 때 여러분 초대하는데 누군지 모르면 안 되거든요. 55명에 해당되는 누군데 몇 번인지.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댓글 번호. 자, 1번 댓글 두 번째 달면 댓글 2번이라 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역은 어딘지, 왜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름도 같은 게 전화번호가 안 적고 공개되다 보니까 그래서 지역과 닉네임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질문 번호 아까 10번까지 1번, 2번부터 10번 해놓고 거기 해당한 게 번호하고 그 다음 내용 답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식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이제 씨앗 나눌 때마다 이제 신청을 받습니다만요. 어떤 분은 그럽니다. 그전에 신청해가지고 그걸만 하고 대체 누구고 어떤 모르는 그런 분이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이제 올려도 그렇습니다. 신청합니다. 대체 어디에서 누가 어떤, 참 이게 답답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여기 그런 분이 있으면 뭐 정말 그거는 포함 안 시키겠습니다. 그렇게 간략하게 아니면 뭐 장문의 뭐 그런 형식 없이 좀 죄송하지만은 다음부터 공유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조금 규격에 맞게끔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으로요. 대상은요, 아까도 했습니다. 55명의 이제 365명 중에서 응답을 해주신 설문조사에 참가하신 55명의 이제 응답, 뭐 안 해주셔도 되고 해주시면 좋겠고요. 안 해주실 때는 여기에 나중에 해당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진행하는 게 그게 포함 안 시키겠습니다. 왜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자신이 안 맞다 하는 걸로 파악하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아까 댓글 번호나 지역이나 닉네임 하는 거는 이유는요, 나중에 집중적인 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 아까 치휴양이라든가 체류형 치유농장 같은 경우는 없거든요. 그리고 또 닭사육 같은 경우 이런 쪽에 했을 때 닭에 뭐 20마리든 30마리 우린 고퀄리티 아닙니까? 5,000원, 10,000원의 가치를 생산하지 않지 않습니까? 질병의 시장이라든가 뭐 가격은 나중에 그만큼의 기술적인 농업을 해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에 아마 컨설팅 더 집중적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이제 교육을 진행해 보니까요. 그래서 댓글 번호 지역과 닉네임 꼭 해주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나중에 상황 전달 하기 좋기 때문에. 그리고 뭐 아까도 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전해도 되고요. 자, 참고할 내용은요. 아까도 했지만 진행 상황이나 진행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이거에 기회 나시면 참가해 주십시오. 저 가입해 그냥 뭐 가입만 하면요, 들어가면 그냥 좀 뭐 다른 게 기자에도 가입되게 되거든요. 나중에 이런 그 집중 트레이닝 교육이라든가 공지 같은 거 거기다 뜨게 되겠거든요. 다른 데 놓을 수 없습니다. 뭐 다른 데 가가지고 뭐 여러분이 그 운영하는, 제가 운영한 곳에 넣어야지 뭐 다른 곳에 잘못하면 뭐 요새는 삭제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라 하거든요. 저희들 농업이 워낙 특색이 있다 보니까 지금 제가 운영한 데 와가지고 뭐 댓글 공격적인 댓글 달아보니까 제가 바로 전편이죠. 이제 글을 내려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설명이라는 그 지금 목소리 안 나오죠. 그전에도 그 글 몇 개를 내려버렸거든요. 그런 공격적. 저는 이제 그런 분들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뭐 거기서 불편하게 하고 싶지도 않고요. 또 그렇게 경쟁하면서 아니면 뭐 그 싫어하기 때문에 지금 단절된 생활하고 저희가 지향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래서 카페에 그쪽에 공지할지 모르니까요. 좀 참고하셔서 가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뭐 회원을 늘리기 위한 방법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뭐 회원 늘리려고 해본 적도 없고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 만나겠죠. 공유하겠죠. 사람들 끌어내는 거죠. 뭐 지금 뭐 사람이 찾아오겠다는 것도 단절하고 지금 여름에 많은 분들이 방문하려고 그러거든요. 제주도에 이제 여름 되면 휴가들 오니까요. 지금 댓글 문자 전혀 안 받고 있습니다. 답장 안 해주고 있고요. 지금 여름 되니까 뭐 지금 보니까 최근에 보니까 뭐 십몇 명 이번 주만 해도 오셨는데요. 일체 답장도 안 하고 있으면 안 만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 하나 저기 뭐야 카페로 댓글 오신 분은 보내더라고요. 가족이 전체 오는데 아들 딸이 무슨 뭐 결혼도 있고 사회도 있는데 뭐 인사시키고 뭐 아마 답장 안 하는 거 이유를 알 겁니다. 제가 교육 받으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이런 농담을 하거든요. 제일 나쁜 사람이 뭐냐? 찾아온 사람이고 두 번째 나쁜 사람이 전화한 사람이고 세 번째 아는 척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그쪽 보신 분들은 이제 교육받으신 분 안 하는데 이제 유튜브 보신 분들 또 전화하고 메일하고 그러시는데 죄송합니다. 답장을 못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성향이 그러다 보니까 죄송하고요. 지역 닉네임 꼭 참여해 주시고요. 그 다음 참여 기획과 준비 과정은 댓글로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그 안에서 지금 이 공지 글에 댓글로 하겠습니다. 당분간은요. 그리고 교육 진행하고 전체하게 되면 여러분에게 그 댓글로 알려드리면서 카페로 해서 하겠다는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참고해서요. 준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그 지금 개인으로서는 힘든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식 공유적인 실현 가능성 높이는 방법 또 나름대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그 진행하는 내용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내용을 좀 대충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방법에 이런 높이는 방법, 기획 그런 것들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탄소 흡수 농업을 어떻게 같이 할 것이냐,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많은 데 참여할 것인가, 이런 것들 조금 아마 보시면요, 이런 쪽에 굉장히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거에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가진 지식으로 공유하고 또 여러분이 가진 그런 기획이라는 거 참여해 해주시면, 저는 이제 이쪽에는 정말 제가 뭐랄까 사람과 단절하죠. 또 이런 것들은 기획 같은 건 전혀 못하거든요. 농사는 알지만은요. 그래서 이런 분 여러분이 그 재능으로 좀 준비를 해 주십사. 자, 미리 해줘야겠죠. 또 아까도 했습니다만은 이제 아마 코로나 끊게 다 그 뭐랄까 지금의 위기가 끝나고 우리가 대면 교육이 가능하다면 이때에 분명히 대면 교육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교육 장소라든가 끝나자마자 발표하면 바로요. 일주일이라도 2, 3일 후에라도 교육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나름대로요. 그래서 댓글로 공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뭐냐, 집중 트레이닝 한 다음에 꼭 현장 컨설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휴양농장이라든가 체류농장 같은 경우는 어디 가서 없거든요. 제가 지난 35년 전에 차연치 공부하면서 그때 준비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리발해서 이걸 하나하나 이제 준비, 30년 넘게 이제 준비해 왔으니까요. 이런 것들이 아마 여러분이 뭐 나름대로 이런 걸 해가지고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은 실수를 줄일 수 있다. 왜냐하면 돈이 들어가고요. 또 그 다음에 뭐냐, 이 같이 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교육을 하면서 제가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농가 컨설팅한 농가와 안 한 농가 차이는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방송이라 소개되고 많은 농가들이 제일 잘 나가는 농가들 거의 현장 컨설팅한 농가들입니다. 그건 분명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다른 건 모르지만 제가 이제 이런 지식의 공유보다는 이제 현장에서 그게 더 뛰어나거든요. 그게 제가 저 자신하고 있고요. 그래서 컨설팅 같은 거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준비해 주십사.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할 거라는 거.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제가 제일 관심사는요, 치휴양 자연치유농장입니다. 지금 우리가 수백만의 질병 환우들이 있는데 질병 원인을 못 막고 있거든요. 예방을 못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질병 치료는 세계적이지 않습니까? 지금 암 치료라든가 당뇨라든가 의학이 엄청나게 발전해서 뭐 세계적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의료는 발전했고 분명히 질병 치료는 뛰어나지만은 치유입니다. 마지막에 완전한 질병에 다시 안 걸리고 또 예방하고 이런 쪽에는 이게 치유 쪽이거든요. 그래서 의사분들도 동감합니다. 제가 이제 교류하신 분들이 이제 의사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간혹 이제 찾아오고 이제 만나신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말씀을 드리고 그 전에 이제 교육을 왔을 때 얘기했을 때 맞다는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쪽에 질병 환우들 이분들을 위한 이런 농업이 가할 길이 뭐냐, 흙이다 생각하고요. 흙이 치유의 굉장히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그 흙이 바로 음식이고요. 그래서 뭐 이쪽에 굉장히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에 많은 농가들이 이제 귀농하시는 분이나 뭐 부부라든가 아니면 부녀지간이나 두 사람 같은 경우 아니면 이제 이런 쪽에 농업한다면 이쪽이 굉장히 낫지 않나. 제일 왜냐하면 전업농 생산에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시작이. 이거는 뭐냐, 시작해서 농장을 개척, 그 소비자를 개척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전업농으로 갈 수도 있는 길이 되거든요. 자기 소비자를. 그래서 휴양에 쪽으로 관심을 가지십사. 또 저는 이제 이쪽에 뭐랄까 하는 농가를 육성하는 게, 양성하는 게 저희 하나의 뭐랄까 이제 저번에도 아까 창업 쪽에도 얘기했습니다만 하나의 지금 노년에 지금 제가 61인데요. 이후에 큰 역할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류형 자연치유농장이죠. 최종은 이겁니다. 6개월 이상의 이런 질병이 있는 분들을 완전히 유전자를 바뀌는, 이제 우리가 암 걸린다든가 당뇨라든가 있다면 유전자도 있거든요. 그거를 완전히 바뀌는 게 3개월이거든요. 그러니까 3개월 이상 체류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냐, 흙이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향하는 농업이 분명히 갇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치를 이제 신뢰하는, 왜냐하면 전업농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소비자를 육성하고 그 다음에 이런 질병 치유에 이런 그 뭐랄까 갈 곳을 못 찾으신 분들 너무 많았어요. 제가 지금까지 지켜본대요. 그래서 이쪽 분들을 위한 체류형 자연치유농장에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탄소, 이 세 가지에 앞으로 굉장히 중점을 둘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좀 참여하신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이제 그래서 심층 조사하는 거고요. 그다음 여기에 맞춰서 좀 앞으로 많은 것을 진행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심층 조사인데 좀 뭐라 길어졌죠. 그렇지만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55명의 좀 답변을 주시고 저희 이제 이런 진행이 필요하다고 이제 동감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심층조사에 여러분 선택입니다. 앞으로 계속 참여하실 분은 이제 심층조사에 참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방식 좀 지켜주시면서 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방법을 찾아가고 또 여러분 아이디어를 주십시오. 다 아이디어를 주셔야 또 어떻게 갈 거 아니겠습니까? 또 기획을 해주시고요. 어떻게 진행했으면 좋겠다. 어떤 식으로 갔으면 좋겠다. 어떤 식으로 해서 해야 많은 분들이 또 여기에 우리 참여하신 분들이 정말 목표한 거에 다가갈 수 있지 않나 하는 방법을 찾는 거니까요. 그래서 도움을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